책상에서 장시간 작업을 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한 번쯤 스탠딩 데스크 사용에 대해 고민해 보셨을 텐데요. 오늘은 조립식 앵글로 만든 스탠딩 데스크에 대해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구입한 제품은 가로 120, 세로 60, 높이 110cm의 독립형 3단 선반, 같은 크기의 연결형 3단 선반으로 가격은 각각 90,900원, 75,400원으로 화물택배 배송료 14,500원까지 더해 총 180,800원에 구입했습니다. 2021년에 구입했던 가격이며 크기나 높이, 지지 하중, 상판 소재 등의 옵션에 따라 가격 차이가 크기 때문에 가볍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립식 앵글을 스탠딩 데스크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전체 높이를 내 키에 맞춰 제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구글에서 desk height calculator를 검색해보면 키에 맞는 적당한 책상 높이를 계산해주는 여러 사이트가 나오는데 인종별 신체 비율 차이가 있기 때문에 결과값에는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똑바로 선 상태에서 팔을 90도로 구부렸을 때 바닥에서 팔꿈치까지의 높이가 적당한 스탠딩 데스크의 높이라고 합니다. 조립식 앵글은 보통 프레임의 높이를 30cm 단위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판매처에 따라 별도 높이 커팅에 추가 비용이 발생하거나 아예 불가한 곳도 많았는데 무료로 가능한 곳도 있었습니다. 별도 높이 커팅이 가능한 판매처들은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정리해 두었습니다. 조립에는 프레임을 두드려 끼워줄 수 있는 고무망치가 필요합니다. 상판을 제외하면 그다지 무겁지 않고 잘못 끼워도 금방 다시 뺄 수 있기 때문에 조립 난이도가 높지는 않습니다. 다만 소음이 꽤 발생하는 편이라 낮 시간에 작업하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상판은 두께 12mm의 코팅 처리된 MDF 합판입니다. 한쪽 면은 나무 무늬이고 반대편은 화이트 단색으로 주변 인테리어에 맞춰 선택해 끼워줄 수 있습니다. 나사로 고정되는 것이 아니라 프레임 위에 얹어놓는 방식인데 이 부분에 꽤 유격이 있는 편입니다. 상판 6개 중 4개에는 긁히거나 들뜬 부분도 있었습니다. 교환이나 반품이 번거롭기 때문에 그냥 쓰고는 있는데 구매하실 경우에는 이 부분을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프레임은 광택 없이 매트하게 코팅되어 있습니다. 기둥 프레임의 커팅면은 날카롭지만 커버가 제공되며 반대쪽도 부드럽게 마감되어 있었습니다. 프레임까지 포함한 상판의 두께는 6.5cm로 일반 책상에 비하면 두껍지만 모니터암 설치는 가능한 두께입니다. 클램프의 형태에 따라 비어있는 공간에 모니터암 파이프나 목재 등의 추가적인 보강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구입한 조립식 앵글의 수직 하중은 각 단마다 100kg이지만 수평 방향으로는 약간의 흔들림이 있었습니다. 특히 긴 쪽의 프레임은 쉽게 휘었는데요. 그래서인지 이 부분을 추가로 보강하는 부속도 옵션으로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정도의 흔들림은 있지만 키보드 타이핑 같은 일반적인 작업 시에는 거슬릴 만큼 크게 느껴지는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책상의 양쪽 끝에는 이케아 테르티알 작업등을 설치하고 중앙에는 스코디스 타공판을 결합해서 작업용 스탠딩 데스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간단한 웹서핑이나 문서 작업을 할 때는 타공판에 거치해둔 태블릿과 블루투스 키보드를 꺼내 작은 스탠딩 작업 환경을 만들기도 하고요. 언박싱이나 PC 조립, 테라리움 DIY, paper craft 등 다양한 작업에도 유용하게 활용하고 있습니다. 일반 선반에 비하면 상당히 큰 사이즈인 가로 240, 세로 60cm의 선반이 두 단이나 있어서 부피 있는 물건들까지 여유롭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넓고 오픈되어 있기 때문에 이케아 셰나 파일꽂이와 수납 상자들로 수납과 동시에 구역을 나누거나 복잡해 보이는 물건을 가려놓을 수도 있습니다. 아래쪽 선반은 바닥에서 18.5cm 정도 공간을 띄어서 책상 앞에 섰을 때 무릎이나 발에 간섭이 없도록 설치했습니다. 이 정도 높이에는 수납 상자를 넣을 수도 있어서 바닥에도 추가적인 수납이 가능했습니다. 모션 데스크처럼 높이 조절이 되는 것도 아니고 마감도 어딘가 부족한 부분이 있지만 가격 대비 넉넉한 크기의 스탠딩 데스크와 수납 선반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조립식 앵글로 만든 스탠딩 데스크였습니다. 효율적인 공간 활용을 위한 작은 아이디어가 되길 바라며 지금까지 쾌적한 방구석 책상 꾸미기 오늘의 데스크 오데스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